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앞에 좀 이상한 걸 좀 대고 있죠. 예, 좀 발음도 약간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혹시 몰라서 제 비말이 이렇게 전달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보호 차원에서 이렇게 하니까 좀 이상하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이해 안 해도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지난 6주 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저는 지난 6주 동안 공예배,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 공예배의 소중함을 절실히 많이 이렇게 느끼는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6주 동안 매주마다 토요일은 설교를 이제 녹화하기 위해서 이곳에서 설교를 했어요. 아무도 없는데. 그래서 지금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아무도 없는데 설교하는데 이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여기 혹시 아직 인터넷 온라인 수업 시작한 친구들이 있어요? 고3하고 중3은 시작을 했는데 아마 선생님들 마음을 조금만 제가 이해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무도 없는데 이렇게 수업을 하고 이렇게 강의를 한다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도 설교를 아무도 없는데 설교를 하는 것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또 주일마다 7시 반 또 11시에 우리 교역자들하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이렇게 교역자들하고 예배 드리는 것도 좋기는 했지만은 함께 예배 드리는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가를 새삼 이렇게 느끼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다윗은 이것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쓴 시편 133편에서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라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 다윗의 이 고백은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있는 것, 이것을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모습, 그 광경이 너무나고 귀하고 아름답다는 것을 다윗은 이미 깨달았고 또 이렇게 시로 고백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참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들이 하루속히 잘 해결되어서 우리 모두가 자유스럽게 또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속히 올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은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부활에 대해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그리고 성도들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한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고린도전서 15장을 부활장이라고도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또 이 시간 우리 월계교회 성도들에게 부활의 증인이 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부활의 증인이 되라. 이 고린도전서 15장을 통해서 우리 월계교회 성도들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부활의 증인이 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말씀에서 바울 사도는 부활의 증인이 어떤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저는 두 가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바울 사도는 부활의 증인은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의 주님의 부활을 고백하는 사람이 부활의 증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저와 여러분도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언젠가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라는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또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12절 말씀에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이 말씀은 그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인 특별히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서 이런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사람이 한 번 죽으면 끝이지 그 다음에 다시 살아나는 부활이 어디 있어 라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 고린도 교회를 출석하는 교인들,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여러 가지 봉사를 하고 또 고린도 교회의 성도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당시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8장 말씀에 보면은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은 주일을 말합니다. 주일 새벽에, 이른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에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죽으신 지 3일째 되는 이 주일 새벽에 이 마태복음 28장에 보면 두 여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라는 두 여인이 예수님의 무덤 앞에 갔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에 이 향품을 이렇게 바르기 위해서.
갔는데 예수님의 무덤이 막아놨던 이 큰 이 바위가 굴러갔습니다. 그래서 문은 열려 있고 또 안을 보니까 예수님의 시신은 어디론가 사라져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여인이 낙담해서 슬퍼하며 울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천사들이 이 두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이 두 여인에게 한 가지를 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먼저 갈릴리에 가서 제자들을 기다리고 또 제자들을 친히 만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그들에 가서 전하라, 부활의 소식을 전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것이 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 첫날, 이 첫 번째 있었던 사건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 어떤 순간에도 일생 동안 이 고백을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음을 믿고 또 예수님이 살아나셨음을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 속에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예수 부활, 나의 부활. 이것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증인의 삶입니다. 한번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예수 부활 하면 여러분들이 나의 부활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수 부활! 이 고백이 우리의 삶의 고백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두 번째 부활의 증인은 그의 삶으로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이 바로 부활의 증인의 삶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야고보 사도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입술에만 머문 고백은 진정한 고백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우리가 읽은 19절 말씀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사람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엇입니까? 만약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지 않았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사실이 아니라면은 바울 사도 자신과 그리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지 않았다면은 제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교회 문을 닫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에 나오는 성도들에게 제발 나오지 마십시오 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해야 될 일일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는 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지금 바울 사도와 그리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예수 부활 나의 부활을 믿고 그 믿음에 따른 삶을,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믿음에 준한 삶, 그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바울 사도는 다음과 같이 살 것이라고, 살았을 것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32절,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32절의 내용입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바울 사도가 만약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거짓말이라면은 나는 오늘 당장 이제부터는 먹고 마시고 마음껏 살겠다, 마음대로 살겠다, 이 세상의 쾌락을 즐기며 살겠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에, 예수 부활 나의 부활이 이것이 사실이기에 그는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31절 말씀입니다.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사실이고 예수 부활이 나의 부활임을 믿음으로 나는 날마다 죽노라. 여러분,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사셨음을, 예수 부활을 믿고 나의 부활을 믿는 부활의 증인의 삶은 날마다 날마다 내가 죽어야 됩니다. 나의 욕심이 죽어져야 됩니다. 나의 고집이 죽어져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는 그 미움이 죽어져야 됩니다.
분노하는 마음이 사라져야 됩니다. 불평하는 마음이 죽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사셔서 내 삶을 통해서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내 삶 속에서 사시는 그 모습을 보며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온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사셨음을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믿음의 사람들 중에 믿음의 사람 하면 누구를 제일 우리가 떠오릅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우리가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내 독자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라. 모리아산으로 가라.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이 말씀은 이 아브라함이 자기 생명보다도 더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 앞에 바치라는 거예요. 모리아산에 가라는 것은 이 아들을 바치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 드렸지, 여러분, 아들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감당할 수 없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약에 저에게 아브라함에게 동일한 아브라함에게 하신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신다면은 저는 저에게는 아들이 둘이 있고 딸이 한 명 있습니다. 세 명 중에 세 명 다도 아니고 그 중에 한 명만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와라 한다면 저는 못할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하나님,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성경에 우리가 알듯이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데려가잖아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떻게 그렇게 데리고 갈 수 있었습니까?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은 믿음이 있었는데 어떤 믿음이 있었다고 설명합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들 이삭을 다시 살리실 것이라는 부활의 신앙, 부활의 믿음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이 부활의 신앙입니다. 여러분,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일들 많이 있잖아요, 우리 상황 가운데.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경제적인 어려움들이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왔고 생업이 막막한 그런 분들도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운데서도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던, 그리고 믿음의 신앙의 선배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부활의 믿음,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나아가면은 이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바로 부활의 신앙이고 부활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여러분 이 고통스럽고 힘든 그 모리아산까지 여러분 한 걸음 한 걸음이 여러분 마음속에 눈물을, 피눈물을 흘리면서 아브라함이 나아갔을 거예요. 앞을 모르니까. 그럴 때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아브라함이 나갔을 때 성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여호와 이레 되셨다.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힘들고 어려운 여러분의 오늘 삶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동일한 여호와 이레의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 부활, 나의 부활이라는 이 부활의 믿음 신앙을 가지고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리아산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여호와 이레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통일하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160장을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